하늘건강법의 이성윤 원장입니다. 이번 강의는 ADHD, 다른 말 한글말로는 주의력 결핍, 과다행동장애 그 원인과 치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저는 음양오행 동양의학적인 관점에서 좀 풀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서양적인 증상을 먼저 설명드리면은 크게 세 가지가 이렇게 문제가 있다고 하거든요. 원래는 과잉행동을 하고요, 충동조절장애, 뭔가 하고 싶을 때나 과잉적인 뭔가 돌발적으로 이렇게 좀 남들과 다르게 매우 과잉적인 행동을 하고요, 충동적인 거, 뭐 하고 싶을 때 참지도 못하고, 네, 그 다음에 주의력이 부재한 부분이 생겨요. 내용을 보시면 서양에서는 이거는 아이 때, 어릴 때 심하다가 나이가 들면은 그에 따라서 없어지기도 하는데, 보통 이렇게 ADHD가 있을 때 성인이 됐을 때 잘 없어지지 않는 부분은 주의력 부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또 다르게 좀 쉽게 말하면은 어떤 증상들이 있냐면요, 집중이나 집중 유지가 어려운 거, 뭔가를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거가 힘드냐면은 제일 안 되는 것들이 이제 원래는 이렇게 끝까지 가야 돼서 해결해야 되는 게 수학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산수. 혹시 이런 문제를 주면은 그거는 끝까지 가야 답을 내잖아요. 그 아마 답을 못 내요, 그냥. 그러니까 그걸 잘할 수 있고 그걸 진득하게 하는 사람들은 내가 끈기를 가지고 끝까지 내서 끝까지 참잖아요. 근데 보통 그런 행위가 힘든 거죠. 산만해가지고 다른 것보다는 그런 학습이나 그런 일이 힘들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정리정돈 같은 게 잘 안 되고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자체가 힘들어져요. 그리고 충동적인 거 했고 아까 가만히 잘 못 있고요. 쉽게 막 지루해하고 막 비틀죠, 몸을 뒤틀죠, 막 이렇게 그런 행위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감정 조절이 조금 힘들어져요. 네, 화도 낼 수도 있고, 뭐 그 지금 이 상태에서 그 사람이 막 울 수도 있고, 뭐 우울증이 막 우울증 울 수도 있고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왜 일단은 생겼는지는 일단은 이야기를 하면 되는데, 일단은 근본적으로 원인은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제 사람은 그 현재 가장 큰 원인은 본인이 누구나 행동을 하든지 생각을 하든지 마음이나 정신이나 이런 에너지를 내가 지키든 내가 아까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요, 인체에서 그걸 유지하는데도 기운이 있어요. 행동을 할 때도 내가 힘이 있어야 되지만 기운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힘들어서 행동을 못 하잖아요. 그 생각도 못 하지죠. 잘 안 들잖아요. 근데 마음이나 정신 같은 게 예를 들어서 아까 소화를 한다든지 내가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할 기운이 없으면은 그 집중이 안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해결 방식에서 그게 마음에서 이게 정신의 문제라고 보지 마시고 이 몸에서 몸과 정신은 마음은 연결이 돼 있어요, 서로. 네. 그래서 몸이 나빠지면은 정신과 마음이 나빠지고 마음이 나빠지면 몸이 나빠져요. 그래서 아마 원인은 건강하지 못한, 그러니까 건강이 나빠진 거죠. 특히 이제 이럴 수 있는 건강 문제, 그건 요행적으로 분석해 보면 아는데 건강이 나빠지면서 오는 것과 그 다음에 뭐 어릴 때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마음적인 어떤 충격이나 이런 걸 받으면서 다시 몸이 나빠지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의 상황은 결론은 지금은 뭔가가 기운이 약해져 있어요. 기운이. 그러니까 그 에너지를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에너지를 쓰라고 그 아이나 이 ADHD를 가진 대상한테, 사람한테 그걸 요구한다고 해서 자기도 하고 싶지만 그게 어른이든 아이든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노력을 해도 기운이 없으면요 중간에 하지를 못해요. 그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뭐가 문제인지를 보고 그 기운을 어떻게 하면 보충해 줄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그 그림을 한번 그렸어요. 인체의 기운이라는 거는 오행적으로 이렇게 목화, 뭐 토금수 이렇게 지금 밑에도 그림이 있는데 뭐 상하까지 있어요. 그러면 이 기운이 이제 가득 담는 그릇이 내 몸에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것처럼 제가 하나를 뗐어요. 하나를 뗐는데 이게 반 정도, 2분의 1 정도만 소비를 많이 해서 2분의 1 정도만 있으면은 건강한 사람보다 2분의 1을 내가 참고 쓰고 진행할 수 있지만 그 2분의 1을 내가 다 쓰면요, 그 건강한 사람은 100% 에너지를 쓰면서 더 지속시간이 2배인데 2분의 1인 사람은 지속시간이 그 사람이 반분이 안 돼요. 그런데 이게 이제 특히 ADHD 같은 경우에는 이 기운이, 특정한 기운이 예를 들어서 뭐 다 없어져 가지고요, 뭐 5분의 1, 뭐 아니면 어떨 때는 너무 심하면 10분의 1이 있으면요, 남들보다 10배의 기운이 부족하니까 참을성이 10배가 부족하고, 뭔가 자기가 의지를 가지고 노력을 해도 막 엄청나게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이 기운을 뺏었으면은, 뺏은 게 있으면 인체는 어떻게든 이제 다시 채워 넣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운을 다시 채워 넣어 주면은 그 에너지가 생겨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이해를 보시면은 매우 쉬운 방법인데, 이런 현상들은 있잖아요. ADHD는 특히 두 가지에 가장 크게 보면 두 가지 장부의 문제가 있어요. 오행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목화토금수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전에 혹시 뭐 윤리나 이런 데 보면요, 윤리나에서 인해신이지, 인강해지면 인해신 의지가 생기고요. 건강이 나빠지면은 노의사비공이라고 생겨요. 사비공. 예를 들어서, 그런데 지금은 뭐 간이 약하면은 제가 분노조절 장애를 이야기할 때 그 인자함이 이 기운이 없으면은 뭐 10분의 1만 남으면은 자기가 누가 옆에서 시비를 걸든지 자기가 기분이 나쁘면은 잠시 참는데 10분의 1뿐이 못 참아요, 시간을. 그래서 바로 감정이 얼굴에서 표가 나고 그게 너무 심하면은 팍 표출해 폭행을 하듯이 이 나머지도 똑같은데, 이거 지금 이런 행위는 어떤 문제가 오냐면요. 일단은 마음이 있잖아요. 평온하지 못한 이 마음의 중심은 상화라고 해서 상화가 있으면 평온해요. 근데 상화가 없으면 일단은 불안초조함이 생겨요. 누구나. 그래서 아까 분노장애도 상화의 문제가 있어서 불안함이 이제 간이 나쁠 때 이 분노장애가 생기고요. 지금은 상화가 나빠요. 일단 마음의 중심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 상화는 무조건 깨지고 기운이 없어져요. 그러면서 지금 뭔가가 진득하게 있어야 되는데 진득하게 없는 기운이 뭐냐면은 수의 기운이에요. 수가. 수는 나름대로 저장 정리를 하고요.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내가 이렇게 생각을 오래 할 수 있는 누군가가 수기가 좋은 사람들은 한번 행동하는 것보다 행동을 이 화기가 좋든지 이런 사람들은요, 행동이 바로 생각하면 바로 움직여야 된다고 치면 수기가 좋은 사람들은 한 번 하는 것보다 10번을 생각해 너무 답답할 정도로 행동을 하지 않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모를 정도로 속에서 기운이 끄는 기운이 강해요. 그리고 그래서 저장 정리, 아까처럼 수학적인 저장과 암기력이나 이런 게 엄청 좋거든요. 집중력도 좋고 순간 엄청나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게 지혜가 있으면서 있는데 지금 이 기운이 부족해지면은 에너지가 부족해지면은 가만히 있지 못하고 그럼 상대적으로 화가 너무 세져 가지고 이 충동적 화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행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행이 균형이 맞을 때는 이것과 이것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수기가 없으면은 수기가 진득하게 있는 게 없어지면서 아까처럼 과잉 행동을 하고요. 못 참는 거죠. 충동장애 조절이나 주의력이 부족하고, 그러면서 이것이 부족하면서 뭐 간이 약간 약하면은 감정 조절이 잘 안 돼가지고 화도 내기도 하고 막 울기도 하고, 뭐 그런 거예요. 예. 막 깍깍깍 버르장머리 없이 막 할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걸 채워주면서 뭐 당연히 저 인간관계 옆에서 좀 편하게 스트레스를 안 받기 위해서 자기가 하고, 그러니까 싫어하는 걸 좀 줄이고 평온하고 사랑을 해주고 내가 평온하게 지낼 수 있는 조건을 형성하는 것도 가장 기본이면서, 그냥 생각과 이렇게 정신상담으로 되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정신적인 문제, 뇌의 문제 이것도 아니고 그냥 기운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기운을 챙겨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고, 그 기운이 또 이렇게 막힘이 생기면 하여튼 뚫어주면 되는데 일단 채워주면 돼요. 그럼 제가 지금까지 해본 경우에서 ADHD가 있을 때 있잖아요. 주의력이 없을 때 이게 이제 보통은 짠맛의 음식이에요. 신장방광. 이건 꼭 해보시면 쉽게 해결됩니다. 믿고 해보시면 쉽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카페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있으면 공황장애나 무서움이 와요. 그때도 저희 말대로 짠맛의 음식, 소금이죠. 그냥 좀 짭짤하게 먹는 거죠. 평소에 서양적으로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짠맛의 음식이라는 소금은 아니고 뭐 콩이나 밤이나 마나 뭐 이렇게 해조류 있잖아요. 이런 것도 다 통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줘도 되는데, 바로 지금 내가 많이 먹고 강하게 먹을 수 있어서 변화를 원하는 건요, 일단은 소금이 좀 세요. 그래서 소금을 먹어보고 효과적이면 제 말을 이해를 하시고 들어가면 다른 음식, 소금이 걱정이 되면 다른 신장 건강이 좋아지게 하는 음식을 먹어줘도 도움이 되는데, 결론은 그래서 소금을 먹어봤을 때 그 애가 집중력이나 가만히 있는 행위가 좋아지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쉽게 불안해할 때, 막 이런 게 문제가 있을 때만 이렇게 화를 내든지 자꾸 뭐 설득하려고 하지 말고, 이 기운이 부족하니까 이 기운이 있는 음식을 먹으라고 주는 거죠. 기운을 줘서 이 기운을 주니까 네가 이 머물러 있게, 그러니까 좀 그 기운으로 좀 있어보라고 하면은 표가 나요. 그 아이나 그 대상이 가만히 있기 시작하는 거죠. 조금 준 만큼 좀 머물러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계속 주면 되죠. 그래서 아까 말처럼 이 비어있는 게 10분의 1로 비어있던 게 차이고 차이고 차이면요, 며칠이 지나서 차이면은 그거보다 훨씬 몇 배로 더 이렇게 분사하는 분담함이 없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더 줘서 그게 막 어느 날 충족이 되면은 일반인과 같이 이렇게 느긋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게 동양적으로 봤을 때 이 동양에는 그러니까 마음 정신도 내가 기운을 쓰는 거예요. 기운을 쓰는 거라고 보니까 그 주위에 있는 그 기운을 쓰는 음식이 각자 오행적으로 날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그거를 그 기운이 같은 음식은 오행적으로 기운이 같은 음식은 공통적인 맛을 가진다는 게 그 가장 그 한의학의 그 기본이고 원전인, 네, 황제내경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황제내경에 따라서 그냥 하시는 거고 하는 거고요. 제가 해봐서 너무 맞고 저도 해보니까 그것도 저도 또 평온해지고 저도 원래는 집중력이 없어요. 이 덕분에 요즘 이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오래 이렇게 집중력을 가지고 할 수 있고 진득해질 수 있는 것도 저는 수기를 엄청 많이 보충을 하면서 지금도 옛날과 다르게 지금도 나이가 있어도 더 집중력도 있고 암기력도 있고 이해력이 좋아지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기운이 충족이 되고 내가 에너지가 생기면 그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어떻게 하면 줄 수 있을지 먼저 한번 줘보시고 그 다음에 뭐 이거를 도움이 될 수 있는 다른 식품도 있고 음식도 있고요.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는 몸이 애가 그 영양적으로 전체적인 기운이 좋아지기 위할 때는 오행의 균형에 맞는 곡식 위주의 생식, 곡식을 좀 잘 챙겨주세요. 곡식이 가장 기운이 좋아요, 일단은. 그래서 그러면 검은 콩이나 이 상화는 아까 설명 안 했네요. 불안초조함이 있을 때는 떫은 맛의 음식을 줘야 되는데 떫은 맛의 음식. 그럼 일단은 곡식에서는 옥수수나 조나 감자 이런 종류들이 이제 원래 떫은 맛의 음식으로서 기운이 좋아요. 그래서 그런 종류를 잘 챙겨주시고, 예, 조절해 보시면은 이게 완화되는 걸 느낄 겁니다. 완화되는 걸 느껴서 더 구체적인 방법은 이게 오행적인, 음양오행적인 방법은 있잖아요. 똑같은 거죠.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그 카페 밑에다가 이 동영상 밑에 수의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건강법, 상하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건강법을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면은 그 내용을 보시고 그거를 좋아지게 노력을 하시면은, 그거를 좋아지게, 상하를 좋아지게 노력을 하면은 당연히 더 빨리 좋아지겠죠. 그리고 각자 또 이게 오행은 명확하게 그 범위가 있기 때문에 왜 나빠지는지에 대해서까지 제가 정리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나빠지게 한다는 거는 낭비를 하는 걸 말해요. 이게 퍼내는 거. 그리고 이거는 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걸 넣어줄 거잖아요. 이게 덜 빼고 계속 넣어주면은 금방 충족이 돼서 제가 보기에 한 달 내에도 한 달 안 됐으라도 충분히 이것이 조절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게 이제 진짜 유전적 내 손상이나 다른 문제가 아닌 이상 제가 보기에 90몇 프로 충분하게 나머지는 아마 변화할 겁니다. 그래서 그게 제가 생각하는 이 동양적으로 봤을 때 원인과 치유 방법입니다. 제가 좀 복잡한 거를 지금 짧게 이야기하려니까 조금 부족한데 저희가 ADHD에 대한 내용도 카페 내용에 있고요. 더 자세한 이 부분을 해보시든지 해보고 약간 도움이 되셨으면은 분명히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도움이 됐는데 더 정확하고 더 강한 방법, 빨리 좀 더 나아지 기운을 보충하고 도움이 되기를 원하시면은 저 하늘건강 나음터로 전화를 주셔서 전화 문의를 상담을 하시든가, 아니면 하늘건강 카페에 글을 올리시면은 그에 따라서 답변을 달아드리면은 도움이 아마 더 좋은 방법을 제가 설명드리실 거고, 그걸 따라해 보시면 더 빨리 좋아지실 겁니다. 예. 지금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하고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